안녕하세요, 배우 정찬입니다. OB찬의 모터사이클 다이어리. 오늘은 허스크바나 아시죠? 허스크바나 신제품 런칭쇼에 왔습니다. 오프로드의 명가죠. 하지만 스바르트필렌 사공일 이후로 on-road도 섭렵을 하겠다라는 강력한 의지를 보여주고, 사공일이 있고 이오공이 있고 스바르트필렌 백이십오 그리고 노던 구공일, 어, 라인업을 넓힌다는 얘기겠죠. 노던 구공일이라는 dual purpose adventurer 계열도 라인업에 집어넣겠다는 강력한 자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 저는 지금 허스크바나에서 신제품 런칭하는 쇼에 와 있어요. 노든 구공일 dual purpose adventure 계열이고요. 스바트필렌, 스바트필렌 백이십오 두 모델이 오늘 런칭을 합니다. 네, 그래서 스바르트필렌 백이십오 런칭 쇼답게 제가 아는 아, 고 팀장님, 아 이제 팀장이 아닐 것 같은데 뭐 부장쯤 되지 않을까? 네, 동생분이 나와서 설명을 합니다. 네, 스바르트필렌 백이십오. 아, 이게 런칭 쇼다 보니까 제가 시승을 못했어요. 당연히 못했죠. 이제 뭐 미디어들이 먼저 시승을 한 다음에 일반 유튜버나 뭐 일반 사람들 시승 순서가 올 텐데, 일단 백이십오, 백이십오. 제가 뒤에 가서 제품을 보면서 얘기를 하지만 음, 뒤에 가서 얘기하겠습니다. 지금 노던 구공일이 나오네요. 편집하다 보니까 바로 붙었어요. 한참 얘기하셨죠. 거의 품목당 한 이십 분 이상씩 설명을 한 것 같아요. 구백 씨씨에 백오 마력을 갖고 있는 듀얼. 영상은 북유럽 쪽에서 찍은 것 같아요. 개발자들과 함께. 그래서 영상이 대단히 음, 유려하고 아름다웠어요. 네. 그리고 아, 저렇게 쓰면 되겠구나라는 이미지 자체를 잘 전달하는 영상이었어요. 지름신이 뭔지, 어, 지름신이 내리면 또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하여간 뭐랄까, 고출력 고출력 처음 저렇게 무겁고 강력한 adventurer나 dual purpose 계열들을 찾는데 사실 그래봐야 그거 다 못 쓰거든요. 자, 스바르트필렌, 스바르트필렌 백이십오입니다. 백이십오. 와, 일단 가격 가격 보이시죠? 네. 내가 예상한 가격 맞았지? 어? 오백 넘을 거라고 내가 그랬잖아.
안 넘을 줄 알았어.
오백 분명히 넘고. 자, 착좌감 보겠습니다. 뭐, 네, 사공일이나 그때처럼 똑같이 편해요. 네, 딱. 그런데 아무래도 이제 백이십오다 보니까 좀 더 가볍게 느껴지네요. 가볍고, 네, 뒤꿈치까지 다 닿고요. 제가 예상할 땐, 아직 시승을 못 해봤으니까 예상할 땐 시내 주행에서 되게 경쾌하고 재밌을 것 같아요. 그리고 뭐랄까 제한속도 안에서의 경쾌함? 그런 것들이 더 다부질 것 같아요. 네. 하지만 역시나 허스크바나답다는, 네, 백이십오입니다. 전체적으로 한번 쫙 찍어주세요. 어우, 이 trellis 프레임, 네, 백이십오에 이렇게 과하게 trellis 프레임을 써야 될지는 의문이지만 하여튼 파츠나 더블유피, 화이트 파워 쇼크나 앞서스도 화이트 파워죠. 전체적으로 모든 디테일은 어, 하이엔드급 백이십오 같아요. 하이엔드급. 네, 머플러. 야, 나 같으면 안 바꾼다. 머플러 그냥 이거 쓴다. 사운드가 어떨지 모르겠지만. 어, 잠깐만. 전체적인 만듦새나 짜임새는 아주 탁월한 것 같아요. 아까 보여드렸던 그 가격이 좀 인정이 되네요. 네. 스포크 휠부터 백이십오에서 이렇게 완성도 높고 깔끔한 스포크 휠 처음 봐요. 자, 이번엔 노든 구공일, 노던 구공일이요. 네, 오늘의 주인공이라고 할 수 있죠. 허스크바나 하면 오프로드잖아요, 오프로드. 네, 근데 이거는 듀얼, 네, 어드벤처를 만나보겠습니다. 아, 이거 앉아봐도 되나? 앉아도 되나? 밟고? 자, 그러면 키를 한번 on 해보면, 와, 풀 컬러네. 이것도 당연히 핸드폰하고 연동된다고 들었거든요. 통화, 음악, 그리고 내비까지 다 이제 심지어 지도도 이 안에다 다운로드 시킬 수 있으니까 아마 구글맵 기반일 거예요. 그리고 엔진은 street, rain, 오프로드 세 가지 모드로 세팅이 된다고 하더라고요. 우와, 모터사이클. 네, 라이드 모드. 어우, street, rain, 오프로드. 이야, 에이비에스 모드도 조절되네요. 로드, 오프로드, 오프로드면 이제 뒤에는 꺼지나 봐요. 네. 엠티씨, 엠에스알, 네, 뒷바퀴 미끌림을 조절할 수 있죠. Easy shift. Easy shift지만 quick shift죠 사실은. 어, on, 오케이. 네, 이렇게 돼서 info를, trim info도 있네요. 어. 와, 진짜. 어, 리어 스탠드로 거치되어 있는데도 불구하고 제 앞꿈치가 닿아요. 네. 이렇게 놨죠. 어, 그리고 예의에 제가 오늘 오면서 매뉴얼 읽어봤을 때 클러치가 정말 가볍다고 그랬거든요. 이 클러치 압력은 제 느낌엔 정말 거의 백이십오급 수준이에요. 오, 이게 안개등 스위치야? 오, 야. 오, 안개등이 순정으로 장착되어 있네. 올, 좋다. 잠깐만요. 제가 느낄 땐 사이즈가 지에스는 우람하잖아요. 근데 이 친구는 딱 왠지 혼자, 혼자 타고 캠핑이나 투어를 갈 만큼의 아담한 사이즈에 딱 구백 씨씨. 그리고 어, 어지간한 라이더들이 출력을 다루기 좋은 백오 마력. 네. 그래서 하여튼 제 느낌은 일단 지에스나 이렇게 되게 큰 tourer 계열들처럼 우람하지 않고 딱 혼자, 혼자 아름답게 투어를 갈 수 있을 만한 사이즈의 구백 씨씨의 백오 마력. 어지간한 라이더들이 음, 곤란을 받지 않고 조절할 만한 출력이죠. 네, 스킬이 된다면. 그래서 대단히 뭐랄까 짱짱한 느낌을 주는 dual purpose입니다. 네.
시트는 아 정말 그 고급스러웠어요. 네, 아 이게 정말 어드벤처 계열일까 할 만큼 고급스러웠고, 케이스 역시 무광에 알루미늄에, 저는 뭐 이제 사이드 케이스를 원체 별로 안 좋아하니까 옵션은 옵션은 제가 설명 다 못할 만큼 많았습니다. 네. 나중에 시승할 때 많이 설명해 드릴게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려요.